성경에서 율법은 장래의 그림자이나 참 형상이 아니다고 말씀한다. 성경 히브리서 십 장 일 절에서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 참 형상이 아니다고 증거한다. 골로새서 이 장 십칠 절에서는 율법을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라 증거한다. 여기서 율법이란 이스라엘의 일곱 절기와 오대 제사, 월삭, 안식일 등을 말한다. 이 중에서 일곱 절기는 레위기 이십삼 장 이 절에서 여호와의 절기라고 밝힌다. 여호와의 절기라는 것은 이 절기가 절기가 세상의 각 다른 나라와 민족의 절기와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의미이다. 왜 그럴까? 첫째, 이스라엘의 절기는 여호와 하나님이 직접 제정하셨기 때문이다. 절기 따라서 과장이나 꾸밈이나 인간의 조작이 있을 수 없다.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이 드러나기 때문이다. 둘째는 사건과 절기의 순서가 다르다. 즉, 다른 민족의 절기는 사건이 발생한 뒤 그 사건이 일어난 날짜를 기념해 생겨났다. 그러나 이스라엘의 경우 먼저 절기가 만들어지고 그것에 맞춰 사건이 발생했다. 이스라엘 최대 절기인 유월절을 예를 들어보면 확연히 알 수 있다. 하나님은 애굽에 대한 열 가지 재앙 중 마지막 재앙인 장자의 죽임이 임할 날짜를 이스라엘 민족에게 미리 알려주셨다. 그리고 재앙을 피할 수 있도록 집집마다 양을 잡아 그 피를 인방과 설주에 바르도록 하셨다. 죽음의 신이 이스라엘의 집에 건너가도록 정하셨고 이를 유월절로 제정하신 것이다. 레위기 이십삼 장엔 이스라엘의 칠 대 절기가 언급돼 있다. 유월절, 무교절, 초실절, 칠칠절, 나팔절, 대속일, 초막절 등이다. 이는 하나님이 진행하실 인류 구속사의 파노라마를 보여준다. 이 일곱 절기에는 하나님의 구속의 경륜과 프로그램이 암호화돼 있다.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일 절에서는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 참 형상은 아니다라고 증거한다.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에서는 율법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라고 증거한다. 그럼 율법이 그림자라면 참 형상인 그리스도가 율법의 어떤 부분을 완성한다고 볼 수 있을까요?